네, 안녕하세요. 카카오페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단기간에 엄청난 상승세를 또 보인 다음에 지금 윗꼬리 달고 조금 밀려 내려오고 있어요. 그럼 이 종목 다시 올라갈 수 있을지, 다음 주 흐름은 좀 어떻게 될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좀 짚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카카오페이의 최근의 흐름들을 살펴보면 이거 진짜 미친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얘가 이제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도 아닌데 지금 보면 시가총액이 한 12조짜리인데 이렇게 엄청난 상승이 나왔다라는 건 이거는 뭔가 강력한 세력이 좀 들어왔다라고 해석을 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근데 어쨌든 간에 카카오페이가 이제 단기적으로 또 너무 많이 오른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지금 투자 위험 종목으로도 지정이 되어 있는데, 자, 근데 최근에 이런 급등주들의 좀 패턴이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 자, 쭉 올라가요. 그 다음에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이 되고 이제 거래 정지까지 당하잖아요. 그럼 거래 정지 당했다가 풀리죠. 그러면 그 거래 정지 이제 당하고 그 다음 날이 고점이 형성이 돼요. 그리고 고점 찍고 내려오는 이런 패턴이 발생하는데 이게 카카오페이만 지금 이런 게 아니다. 이거 제가 다른 예시 하나만 보여드려보면요. 자, 얘는 미투온이란 종목인데 얘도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죠. 그래서 올라가다가 이제 거래 정지되니까 어떻게 돼요? 다음날 고점 나오고 주가 떨어지죠. 근데 이거 패턴이 지금 카카오페이랑 똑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게 카카오페이뿐만 아니라 투자 위험 종목 들어가는 종목들, 이 거래 정지된 종목들이 이게 일정한 패턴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급등주의 패턴이다. 자, 그럼 어쨌든 카카오페이가, 자, 여기가 이제 단기 고점은 맞아요. 근데 이게 추세가 완전히 끝났냐? 그거는 아니에요. 보통 이렇게 강력한 시세가 한번 나온 종목들은 주가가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 추세가 쉽게 안 죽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급락이 나오다가 한 16%까지 내려갔었는데 어느 정도는 이제 아래 꼬리에 달고 좀 말아 올렸다. 자, 그럼 이거 지금부터는 어디가 바닥인지가 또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이거 지금 중요하게 체크를 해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 이거 수급들을 좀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이게 이제 고점 나올 때 부분에는 개인 투자자들이 막 매수가 많이 들어왔어요. 근데 지금 이때는 앞전에 들어왔던 뭐 기관이라던가 투신이라던가 뭐 사모펀드, 연기금 이런 데서 이제 고점 나올 때 싹 다 매도를 하고 도망가죠. 그러니까 수급이 이럴 때는 고점이 좀 나온다. 근데 오늘은 수급이 조금 혼조세를 보였어요. 뭐 개인도 매수를 했지만 외국인은 팔았지만 뭐 기관이나 금투, 사모펀드 이런 데서는 매수를 하고 또 뭐 기타금융, 연기금, 투신 이런 데서는 또 매도를 했죠. 그래서 가장 안 좋은 수급이 뭐냐면 개인만 이렇게 매수를 하고 나머지 투자 주체들은 다 싹 다 매도할 때, 이거는 고점 신호. 근데 지금은 이제 내려왔을 때 수급이 혼조세를 보이고 있잖아요. 뭐 어느 한쪽만 사는 것도 아니고 어느 한쪽만 파는 것도 아니죠. 자, 그럼 이런 수급을 보일 때는 여기서 이제 싸우고 있는 거예요. 이거 올라가냐 내려가냐. 이게 힘겨루기를 하는 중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단은 하루 이틀 정도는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 종목 뭐 내가 평단이 높아서 추매를 해야 된다.
아니면 저가 매수 타점을 노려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여기서 타점을 잘못 잡게 되면 또 큰 손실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정확한 매수 타점이 나왔을 때 진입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수급을 잘 봐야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쨌든 간에 이제 고점 부근에서 거래가 많이 터졌어요. 그리고 오늘도 내려오면서 많이 터졌죠. 그럼 일단은 거래가 터지면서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이 하락이 진정이 될 때까지는 잠깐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된다. 그리고 지금 하락이 나오더라도 거래가 좀 줄어야 돼요. 이 거래량이 핵심이다. 그래서 이게 거래량이 왜 중요하냐면요. 하락이 나오더라도 거래가 줄어들면 그만큼 이제 매도 물량이 나올 게 별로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앞전에도 이제 비슷한 흐름이 나왔는데, 자, 급등할 때는 이렇게 거래가 터지죠. 근데 여기서 주가 횡보할 때 조정 나올 때, 물론 조정의 이 패턴은 조금 달라요. 여기선 횡보 조정이고 여기선 눌림 조정이에요. 근데 여기서 거래가 줄어드니까 어떻게 돼요? 다시 거래 터지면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내려올 때도 마찬가지예요. 특별히 다를 거 없다. 내려오더라도 거래만 좀 줄어들면 그만큼 매도세가 약해지고 하락의 힘이 약해진다라는 거니까 그때는 우리가 타점을 또 잡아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카카오페이는 일단은 오늘 이제 아래 꼬리를 좀 달아주었는데 지금 여기가 이제 거래가 많이 터지면서 올라갔던 구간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또 중요한 지지 라인이긴 해요. 8만원 라인이. 그래서 오늘은 일단 지켰는데 이게 다음 주까지 지켜지는지 이건 좀 확인을 해봐야 된다. 그래서 만약에 다음 주에도 봤는데 8만원이 지켜진다. 그럼 여기서 단기 급등 타점이 바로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는 이제 너무 타이트하니까 이거를 깨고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럼 여기가 깨졌을 때는 그 다음 지지선까지 봐야 되는데 그러면 하락을 조금 더 열어놔야 되겠죠. 그러면 한 72,000원 정도까지 우리가 열어놓고, 자, 이 박스권 안에 들어왔을 때 또 타점을 잡아봐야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 가격도 중요하지만, 자, 중요한 건 또 뭐라 그랬어요? 가격도 중요하지만 거래가 중요하다. 그래서 조정이 나오더라도 거래가 줄어들면서 나와야 이 우리가 급등 타점이 또 빨리 나올 수가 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가격적인 부분, 그 다음에 이 수급도 중요하다 그랬죠. 이 외국인이나 뭐 기관, 연기금 이런 데서 매수가 들어올 때 또 이 종목이 급등할 수 있다. 그래서 이거 이제 다음 주에 타점이 나오면 또 우리가 잡아봐야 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거 앞전에도 이거 조정 타점을 진짜 정확하게 잡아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카카오페이에 대해서 이제 6월 15일 날 이거 카카오그룹 대장주다. 카카오그룹주 중에서 얘가 제일 많이 올라간다. 미친 상승 최소 여기까지는 갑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때 제가 뭐라고 했냐면, 그럼 우리가 이제 잡아야 되는 눌림목 타점이 어디냐면, 자, 이거 6만원부터 55,000원 라인이에요. 그래서 여기 앞전에 이 갭상승하면서 올라왔던 구간 있죠. 내려갔을 때 지지되고 지지가 되었던 구간이 55,000원이에요. 그러면 이번에 내려왔을 때도 눌림목이 나올 때도 이 구간은 안 깬다. 그래서 이거 제가 타점을 6만원에서 이제 55,000원, 자, 여기서 잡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55,000원 안 깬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날 영상을 올려드리고 정확하게 눌림 나오면서 지금 어떻게 됐어요? 자, 54,300원 정도까지 갔는데 55,000원 지켜내고 또 급등 나왔잖아요. 그래서 정확한 눌림목 타점 잡아내고, 그 다음에 제가 카카오페이 10만원 이상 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진짜로 목표가도 찍었어요. 자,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또 눌림 타점을 잡아보는 거니까 이번에도 제가 한번 맞춰볼게요. 그래서 이 종목 이제 다음 주에 또 눌림목 타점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눌림목 타점 정확하게 나오면 제가 타점 나왔을 때는 또 저 혼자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있죠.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문자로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이거 타점을 왜 보내드리냐면요. 자, 저는 제가 유튜브 채널을 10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제가 이 10만 구독자 달성을 할 때까지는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셔야 제 채널도 그만큼 빨리 성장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구독자 수를 늘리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뭐 유튜브 멤버십이라던가 아니면 VIP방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그리고 간혹 제 문자 받으시고 수익 나신 분들이 이제 저한테 고맙다고 선물 보내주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이런 것도 이제 마음은 감사하지만 안 받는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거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제가 이건 진짜 실력으로 보여드리잖아요. 자, 그럼 제가 이제 문자를 어떻게 보내드리냐? 여기 위에 보면 제가 이제 문자 보내드리는 제 번호예요. 그래서 제 번호고 010-6790-5019. 제 번호니까 이제 저장해 두시고요. 그리고 저한테 이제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두시면 타점 문자 알림 신청 완료예요. 그럼 이제 저한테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타점 나왔을 때 이거 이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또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자, 구독 문자 남기셔서 타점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매수 매도 할 때는 이런 근거를 가지고 또 얘기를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이제 공부를 하시는데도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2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100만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6월 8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6월 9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6월 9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5월 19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5월 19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카카오페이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매수 매도 타점이 보이시죠? 자, 그럼 여기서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갔을 때, 자, 이 세력의 목표선이 노란색 선 닿았으니까 쉬어가고, 그 다음에 또 상승 나왔을 때, 자, 이 세력의 목표선 닿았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내려간다. 네, 여기서 또 응용이 뭐냐면 이런 세력의 목표선에 닿았을 때 주가가 안 밀리면 이건 단기 급등 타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여기서 단기 급등 타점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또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알려드렸던 거고요. 근데 이번에는 고점을 찍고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가 단기 고점은 맞다. 근데 이게 추세가 그렇게 쉽게 꺾이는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이렇게 무거운 종목이 이렇게 강력하게 올라갔다라는 건 그만큼 이 종목의 세력의 힘이 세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하락 한번 나왔다라고 해서 시세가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눌림이 나와도 충분히 회복을 하거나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우리가 이번에는 눌림목 타점을 한 번 더 공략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혹시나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시청을 못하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일이 바빠서 확인을 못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제가 이제 매일 영상을 올려드릴 수는 없고 또 중요한 타점이 나왔을 때는 이제 매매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우리가 매수 매도 타점만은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이런 타점이 나왔을 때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이제 문자로 다 보내드린다. 그래서 여기 위에 제 번호 띄워놨죠. 010-6790-5019로 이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제가 또 타점 챙겨드릴 거니까요. 우리 카카오페이 주주분들 타점 받아가시면 되겠고, 그리고 제가 또 이제 구독 문자 남기시면 카카오페이 이외에도 앞전처럼 이런 급등 나올 수 있는 타점들, 자, 나오는 종목들, 제 관심 종목들 타점 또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자, 이런 것들도 잘 한번 챙겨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즐거운 주말 되시고 또 카카오페이는 다음 주 눌림목 타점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할게요.